당시 이슬람이 세계적으로 가장 앞선 문명이었어요. 기독교보다도. 자기네 그 종교적인 그 이제 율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옷을 입었는데 여기서 옷도 못 입게 하고 예배도 못 드리게 한다. 시간에 맞춰서. 이슬람 교도의 입장으로 보자면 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세종이 이제 여러 가지 훌륭한 업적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요즘은 이제 그렇지 않다. 사실은 그거는 역사적 사실과 다르다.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있죠. 세종 9년이죠. 세종 9년이니까 세종이 즉위한 지 한 9년쯤 지냈을 때 예조에서 이제 그 건의를 한 거죠. 그 건의 내용이 뭐냐면, 그러니까 무슬림들이 조선의 옷을 입지 않고 있다 이런 거예요. 그렇겠죠. 그 사람들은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니까 자기네 그 종교적인 그 이제 그 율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옷을 입었는데 옷이 다르니까 그 조선 사람들이 혼인하기를 꺼려한다. 따라서 옷을 바꾸면 혼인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핑계죠. 그 이슬람 사람들은 보통 이제 원나라를 통해서 고려에 온 것이죠. 조선에 온 게 아니라 고려 때 원나라와 함께 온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원나라 세계 제국이었잖아요, 정말. 그러니까 이 원나라는 특별히 자기네 몽골이랑을 고집하지 않았어요. 여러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을 다 이제 포용하고 같이 살았는데, 그 지금의 그러니까 이슬람 지역까지 그 중동까지 다 지배했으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중국에 왔던 것이고, 그 사람들이 당연히 또 고려에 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세종 때 갑자기 이슬람들이 조선에 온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꽤 오랫동안 살았다. 따라서 아무 문제가 없었다는 거죠. 그럼 혼인도 했겠죠. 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오랫동안 살다 보면. 그런데 갑자기 뭐 어제 온 사람인 것처럼 의관이 달라서 옷이 달라서 사람들이 결혼을 안 하려고 한다. 따라서 그 의관을 조선의 것으로 바꿔야 된다. 이런 거는 핑계거리죠. 그러니까 속도는 이런 것이었을 것 같아요. 그 이슬람 사람들이 주로 다 관리였거든요. 그런데 아, 공무원 아니냐, 조선에. 그런데 왜 조선의 옷을 입지 않느냐. 그러니까 조선의 녹을 받으면 조선의 옷을 입어야 된다. 이제 그런 주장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거에 관해서 어렵죠. 그 종교적인 문제는 힘들잖아요. 그러는데 또 어떤 것까지 얘기했냐면 예조에서, 근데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이슬람교도들은 하루에 몇 번씩 이제 메카를 향해서 절을 하잖아요. 그게 딱 정해져 있잖아요, 율법에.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예조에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건의를 올려요. 왜? 여기는 조선인데 조선의 법도를 따라야 된다. 근데 왜 자기네 종교를 지키느냐? 그러니까 그것이 눈에 거슬렸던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못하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옷을 바꿔야 되고 그 절을 하지 못하게 한다. 그 이슬람 교도의 입장으로 보자면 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이 사람들은 세계적인 그런 네트워크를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뭐 조선에 사나 중국에 사나 차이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 선택의 폭이 넓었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이슬람 사람들이 주로 과학과 기술, 그 다음에 그 관리 이런 거를 담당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얘기하자면 고급 인력인 것이죠. 우리나라가 지금 쓰고 있는 음력이라는 것도 사실은 이슬람인들이 다듬은 거라고 해요. 조선 초에 여러 가지 과학적 기술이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거는 요즘에 이제 역사학자들이 그것은 이슬람의 공이 컸을 거라고 짐작하고 있죠. 왜? 왜냐하면요, 그 당시 이슬람이 세계적으로 가장 앞선 문명이었어요. 기독교보다도. 따라서 과학기술이라든가 이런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었죠. 앞서 있었고. 그 사람들의 입장으로는 뭐 취업할 때가 얼마든지 있었을 거라고 봐요. 따라서 여기서 옷도 못 입게 하고 예배도 못 드리게 한다, 시간에 맞춰서. 그렇다면 당연히 떠났겠죠. 그래서 저는 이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그 이슬람이 당시 최고의 네트워크를 갖고 있었고, 세계적인 그 네트워크가 계속해서 이어졌으면 조선이 훨씬 더 많은 그 정보, 문화를 접했겠죠. 그러면은 사고방식이라든가 여러 가지에서 변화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너무 빨리 그거를 끊어낸 것이죠. 그래서 그 뭔가 좀 이해하기 어렵다 이런 측면이 있는데요. 왜 이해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냐면은, 세종이 즉위하는 해를 보면요, 즉위년의 9월인가를 보면은 거기 이런 기록이 나와요. 거기에 보면 이제 무슨 식인가를 했는데 굉장히 큰 국가적인 이제 행사였나 봐요. 근데 거기에 승려, 그러니까 이제 스님들을 말하는 거죠. 스님들하고 회교도들, 이슬람 교도들이죠. 들이 송축을 했다 이런 기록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승려라든가 이슬람 교도들이 나와서 이제 그 축하하는 그런 걸 했다는 거잖아요. 그런 행사를 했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세종이 즉위한 그 해에는 승려라든가 이슬람 교도들의 축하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그렇다면은 이제 충분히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고 같이 공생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런데 불과 9년 후에 그들을 사실상 추방하는 거잖아요. 왜 9년 사이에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 그거 좀 의아한 것이죠. 세종이 굉장히 오랫동안 집권했잖아요. 몇십 년 동안이나. 근데 그런 것이 후반에 이렇게 일어난 것도 아니고 9년 사이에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히 제가 보기에는 이슬람 교도들이 뭐 해를 끼쳤을 것 같지 않은데 그 9년 사이에 뭔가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거라고 짐작할 수 있는데 그래도 급작스러운 것이죠. 지금으로 따진다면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있는데 갑자기 특정 종교 외국인들에 대해서 추방 명령을 내리는 거랑 같은 효과잖아요. 그렇다면 뭔가 국내적으로 커다란 일이 있어야 되는데 과연 그 일이 무엇이었을까 궁금은 한데 제가 아직까지 그것까지 찾아보지 못했습니다.